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지금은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아침에 업데이트 메시지가 뜨긴 했었는데요. 네, 그것 때문인지 어, 갑자기 뭔가 초기화 돼갖고, 네, 설정 좀 하고, 어, 시작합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음, 오늘은 이제 간밤에 이제 미장 끝난 거 먼저, 네, 보면서 하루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장 자체는 보시다시피, 예, 전반적으로는 뭐 일단 약간 그 상승 추세가 유지된 채로 끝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차트로 한번 보게 되면은, 어, 요런 느낌입니다. 자, 보시면 되게 계단식으로, 네, 작은 캔들들로 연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요 흐름은 뭐 다른 에스앤피 오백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캔들이 작다라는 건 변동성이 작다는 거고요. 네, 변동성이 작은 채로 꾸준하게 올라간다는 건, 어, 미약하게나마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다는 뜻이죠. 네, 근데 우리가 이제 하나 체크해야 될 거는 이게 지금 변동성이 작다면 위아래 등락 자체가 작아요. 작은 캔들들이 연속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서는 캔들이 컸죠. 네, 이때는 이제 관세발, 어, 급락이 나왔을 때, 그리고 이후에 매물 저항, 어, 앞고점을 만나고 나서는 좀 주춤주춤 하더니 지금 이걸 돌파하고 나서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구간이잖아요. 돌파하고 나서는 캔들이 완전히 작아졌습니다. 캔들이 작아졌다는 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등락이 작다는 거는 사람들의 심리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어느 한쪽으로 급격하게 치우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이번 달에 그래서 아침에 눈 떠서 보면은 계속 영 점 몇 프로 등락이죠. 미장 자체에 대해서 엄청난 등락 소식을 만난 게 언제더라? 예, 싶을 정도로 되게 작은 등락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어, 반면 한국은 등락을 한 번씩 크게 하죠. 어, 특히나 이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시총 최상위주들이 변동성이 있을 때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 등락. 네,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이제 한국하고는, 어, 기조가 좀 완전히 달라요. 보시면 우리 한국 차트 한번 볼까, 볼게요. 네, 보시다시피 우리 한국 차트 같은 경우는, 어, 미장은 이렇게 요런, 요런 느낌이잖아요. 예, 우리가 과거에 경험했던 요런 느낌이라면 한국은 최근에 캔들이 그렇게 작다? 아, 까지는 아니죠. 어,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요런 국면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선생님, 그러면 이게 어떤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건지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어, 우선은, 네, 우선은 둘 다 이제 기술적인 위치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게 아직 앞에 고점이 남아 있어요. 미국은 사상 최고가예요. 아, 사상 최고가고 사상 최고가인 상태에서 안정을 찾은 흐름이라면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 앞에 있는 매물들이 있어요. 저 코로나 이후에 엄청난 유동성 장세 때 물렸던 사람들이 여전히 있어요. 대표적인 예로 삼성전자 많이 물렸잖아요. 그쵸? 네, 뭐 구만 전자, 십만 전자 하면서 그때 많이 물렸잖아요. 어제 칠만 원대를 찍으면서 에, 본전에 도달했다 이런 사람들이 그나마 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어쨌든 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과 한국은 조금 질적인 차이가 있다라는 거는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슈 점검을 좀 해보기에 앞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지금 관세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관세 이야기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근데 우리가 어제 아침에, 어, 우리 아침에 개장할 때 상황을 생각해 보자고요. 네, 복귀를 해보면, 그때는 이제 어떤 상황이었냐면, 일본은 십오 퍼센트 관세 합의가 되었고, 그리고 주말 사이에 유럽도 십오 퍼센트 합의가 되었다는 소식이 어제 들려왔습니다. 그쵸? 어, 이게 이제 어제의 상황이란 말이죠. 네, 근데 그리고 이제 유럽이 개장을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 얼마 전에 일본에서 보여준 것처럼 일본 이제 보시게 되면 니케이 지수 보게 되면은 얼마 전에 관세 합의하자마자 이렇게 급등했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은 눌림목이 났지만, 네, 요렇게 지금 급등을 했단 말이죠. 일본 증시, 증시 같은 경우는. 근데 당연히 이제 유럽이 합의를 했으니까, 어, 유럽 쪽 증시들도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기대감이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없습니다. <laughs> 네, 없어요. 어, 강세라고 할 만큼의 흐름이 유럽 쪽에서는 그닥, 네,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가지수에서 이제 유럽 쪽 애들, 그 다른 증시들도 보게 되면은 어디 걸 볼까? 뭐 독일은 아까 이제 보셨다시피, 네, 그냥, 그냥 다, 다 차트가 요런 느낌이에요. 네, 요런 느낌에서 지금 벗어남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어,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는 거는 현재 유럽장은 생각보다, 어, 관세가 십오 퍼센트 합의하고 나서 오른 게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 이제 대입을 해보게 된다면, 어, 첫 번째로는, 어, 저는 우리나라가 만약에, 에, 십오 퍼센트로 동일하게 합의를 하게 된다면, 어, 자동차는 일단 급등으로 봐야 돼요.
자동차에 국한되어서. 네, 각 자동차에 국한돼서. 근데 만약에 이때, 어, 조선주가 올라갈까요? 변압기가 올라갈까요? 방산주가 올라갈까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그건 모르겠어요. 네, 조선은 지금 설레발을 너무 떨었고, 어, 기대감이 너무 고조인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무언가가 발표되게 되었을 때 후속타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또 올라가기에는, 어, 잠깐 쉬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부분이고, 변압기도 마찬가지고 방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지금 우리가 화요일이잖아요. 그리고, 어, 지금 트럼프랑 재무장관 동선 따라다니면서, 예, 우리나라 협상팀이 지금 계속 협상을 시도하고 있는데, 어, 지금 분위기에서는 일단 화수목, 오늘부터 화요일이니까, 네, 화수목 해갖고 요 사이에 자동차에 대한, 어, 분할 매수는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자동차가 없다면, 없는 상태에서 관세 타결 소식이 들리게 된다면 약간 소외감 받는 장세가 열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조선주를 갖고 있어. 근데, 어, 관세가 실제로 십오 퍼센트 타결되었을 때 조선주는 지금 많이 이제 선반영이 된 상태란 말이죠. 그러면 기대만큼 우리가 안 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호재를 따라서 오르는 주식들은 이제 호재가 딱 눈앞에 왔을 때, 확정이 되었을 때, 예, 그때, 근데 그 다음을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정치 테마주나 이런 것들이 잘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뉴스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아침에 눈 떠보면 이재명 지지율 얼마, 아침에 눈 떠보면 뭐 윤석열 지지율 얼마. 예, 우리가 대선 기간에 계속 만나게 되잖아요. 또는 토론하면서도 막 이야기를 하고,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치 뉴스로 시장이 도배가 돼요. 그러니까 이 뉴스를 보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주식 투자에 적극적으로, 예, 투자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대-, 대선 후보가, 예, 이제 저출산 관련해서 어떤 정책을 말, 말한다. 그러면은 갑자기 저출산 관련주 막 급등을 하고, 근데 그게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이 만약에 이제 지금 조선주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막 이렇게 올라왔는데, 어, 관세 십오 퍼센트 만약에 합의했어요. 합의하고 나서 이후에 또 이만큼 어떤 임팩트 있는 기사들이 연속적으로 나올까? 이거는 조금, 네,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번 주는, 어, 요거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반면 제가 분할이라고 이제 표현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칠월 삼십일일까지 하루 전이죠. 현재 협상 일정이 잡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화요일이잖아요. 내일이면 이제 하루밖에 안 남네요. 네, 그럼 모레가 되면 이제 점점 이게 공포감이 막 올라갈 건데, 그러면 급락 가능성이 있어요. 네, 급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십일 일까지 장중에 발표가 안 되게 된다면 당장 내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부과되는 거니까, 와, 이거 진짜 속된 말로, 어, 큰일 나는 거 아니냐. 네, 이러면서 공포감이 극에 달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볼 때 분할 매수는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또한 확률상으로는 일단 당연히 이쪽이 높은데, 네, 우리도 십오 퍼센트 타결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에, 예, 기대에 못 미치는 관세 협의, 예를 들어 뭐 십팔 퍼센트 실망 매물 금방, 금방 나올 수 있겠죠. 요거까지 각오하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손절할 생각도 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가 볼 만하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어떤 디데이가 너무 딱 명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지금 뭐 팔월 일일 딱 못 바뀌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 일 일 되었을 때, 예, 우리가 이제 봤을 때 확률 높은 쪽에 당연히 배팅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일 일이 되었을 때, 어, 만약에 이제 그 타결 소식이 딱 들리게 된다면, 그러면은 시가부터 떠서 출발할 거니까 매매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구간에서는, 어, 곰곰이 생각해보고 확률 높은 쪽에, 어, 내가 감당 가능한 비중만큼 투자하는 편이에요. 뭐 신용몰빵 이런 건 아니고, 예, 그런 자리에 어떤 전략까지는 아니고, 예, 감당 가능한 딱 수준에서, 네, 투자하는 편이고, 다만 이런 매매가 싫으신 분들은 패스하시면 되죠. 네, 수익 실현할 거 하시고, 뭐 예를 들어 조선 급등이잖아요. 저도 어제 변압기 두 개 팔았거든요. 네, 변압기 두 개 수익 실현했습니다, 어제. 그리고 삼성전자도 어제 반 팔았어요. 네, 삼성전자도 제가 예전에 업종 대표주 사야 된다 그래서 그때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샀던 게 지금 뭐 이십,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막 이렇게 수익 나더라고요. 또 어제 반 팔았습니다. 네, 팔았고, 조선주도 최근에 조금 팔았고, 그러니까 저는 이번 주에 릴레이 슈팅 나오는 것들은 계속 수익 실현하고 있어요. 네, 하면서 어, 만약에 이제 두 가지인데, 좀 공격적으로 나는 그래 손절도 각오할 거야 라고 하신다면 자동차 투자하시는 거고, 네, 화수목 해서 이제 분할 매수 투자하시는 거고, 그게 아니고, 어, 나는 그런 홀짝 게임 같은, 네, 어떤 디데이 날 심장 두근두근 거리는 매매 싫어 라고 하신다면 그냥 이번 주 패스하시면 돼요. 수익 실현만 쭉 하시면서. 그리고 다음 주에 뭐 어쨌든 방향 잡힐 거니까, 잡히고 나면 또 이제 매매할 것들 많으니까요. 그때 가서 매매하시면 되죠. 네, 이해되셨죠? 그렇게 일단 봐주시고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음, 어제 저녁 거부터 봅시다. 네, 어제 저녁 거부터. 어, 요 텔레그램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입장 가능하십니다.
네, 어제 저녁 거부터 봅시다. 빠르게 볼게요. 네, 뉴스가 많으니까. 어, 아침 방송 도움되시는 분들은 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오십 일 기한 줄일 것이라고 했고, 뭐 정확하게 날짜를 이 양반이 자꾸 이제 표현을 잘 안 하는데 이것도 전략인 것 같긴 한데, 지금 한 십이 일 예, 정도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 칠월 다 끝났다 치고, 네, 거의 이제 팔월 중순 전에는 네, 어, 휴전을 해야 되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트럼프가 한 표현이 문제예요. 뭐냐면 종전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휴전과 종전은 다른 거죠. 네, 다른 건데 정말 그렇게까지 될까? 이건 좀 한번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후속 기사 나오니까 제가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요것도 지금 계속 네, 진행 중이죠. 이게 제가 얼마 전에 루머라고 하나 공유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네, 루머. 예를 들어서 검색하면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벌써 오래돼갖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이야기를 했더니, 그래서 일단은 결론은 어, 얼마 전에 이제 우리 루머가 돌았잖아요. 그 루머 내용은 트럼프가 이제 그 휴가에 떠나는, 떠나기 때문에, 네, 트럼프가 이제 휴가에 떠나기 때문에 특히 골프 휴가, 네, 떠나니까, 어, 우리는 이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예, 확정이다. 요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그건 사실이 아니었죠. 제가 그때도 확인하고 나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오 퍼센트 그 관세부과 확정이라고 당정 짓기에는 제가 아무리 알아봐도 골프를 떠나는 것만 팩트, 예, 나머지는 팩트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럴 일은 없다라고 이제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역시나 네, 그렇게 되었죠. 어, 브라질은 지금 똥줄 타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스크롤 쭉 올려보겠습니다. 야, 이 괜히 검색하다가 네, 넘어가 버려갖고 자 봅시다. 매번 아침마다 이 스크롤 올리고 내리는 게 참 힘들어요. 네, 이건 어제 거죠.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일단은 그렇게 쭉 내려보겠습니다. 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관세, 네, 안에 있을 거다, 뭐 이런 소식이 있었고, 네, 내려보겠습니다. 뭐 미장은 뭐 무난하게 끝이 났고, 어, 캔들 자체가 작다라는 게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미장은 신고가 이후에 작은 변동성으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구간, 한국은 전고점을 만났기 때문에 네, 변동성을 조금 키우면서 네, 가는 구간. 그래서 미장이 이제 막 이 등락이 작게 뭐 아침마다 영 점 몇 프로 등락을 하더라도 한국은 어, 간간히 이제 마이너스 일 퍼센트, 플러스 일 퍼센트 이렇게 급변동성을 보인다는 거는 네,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네, 구간이 달라갖고. 어, 그리고 내, 내 꽃풀 참아라. 네, 협상 계속 하고 있다니까요. 이게 그 루머 중에 진짜 나쁜 루머가 뭐냐면, 우리 저도 이제 이 바닥에 오래 있다 보니까 이제 찌라시를 많이 만난단 말이죠. 그리고 찌라시를 많이 주세요. 네, 증권가에 있는 분들 찌라시 많이 주시는데, 이 찌라시 중에서 이제 질적으로 나쁜 게 뭐냐면 사실과 교모하게 섞은 거예요. 이때 이제 국내외 커뮤니티에서 돌았던 찌라시가 뭐냐면, 에, 트럼프가 이제 내일부터 골프 휴가에 떠난다. 근데 그 골프 휴가 갈 때 재무장관도 동행한다. 그래서 아직까지 관세 합의 못한 국가들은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다. 네, 한국 팔월 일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부과 확정이다. 왜? 협상할 시간이 없으니까. 근데 저희가 그때 방송으로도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골프 휴가 떠나는 것만 팩트. <laughs> 네, 떠나는 것만 팩트. 어, 나머지는 팩트가 아니더라. 어, 진위가 확인되지 않는다. 아, 그러니까 현재 정황상 봤을 때 협상 계속 할 거고, 골프를 떠난다 한들 협상을 할 거다. 그게 이제 제 방송 내용이었는데 역시나죠. 네, 그래서 찌라시 만나더라도 여러분들 당황하시면 안 돼요. 특히 텔레그램들 중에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찌라시를 뭐 나쁘게 공유하는 텔레그램들이 있어요. 네, 정말 그럴싸하게 앞뒷말 붙여갖고 공유하는 텔레그램들이 많이 있는데, 어, 특히 초보분들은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나쁜 찌라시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걸러서 공유 안 드리는 거예요. 뉴스도 일부러 제가 걸러서 공유 드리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시면은 그나마 좀 나으실 겁니다. 네, 그나마 나으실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재무장관 따라다니면서 총력 협상. 좀 굴욕적이죠. 네, 아리바이오 뭐 이런 거 읽어보시고, 네, 원전 이야기도 잊을만 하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여정, 어제 잠깐 이야기했는데 오늘 또 등장했습니다. 김여정은 네, 말씀드렸다시피 북한의 스피커인데 언제든 물릴 수 있는 스피커예요. 네, 물릴 수 있는 스피커. 무슨 말이냐면 늘 김여정이 나불나불거리는 거는 되게 공격적이에요. 특히 한국에 대해서. 네, 되게 공격적인데, 근데 이 김정은이 뭐 예를 들어 김여정이 막 이렇게 어, 너네 본때를 보여줄 거야, 너네 가만두지 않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어, 되게 격앙된 고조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김정은이 딱 등장해서 화해 무드. 이게 문재인 때 엄청 잦았거든요. 그래서 김여정이 한국에 대해서는 되게 공격적으로 말을 하다가 미국에 대해서는 이렇게 되게 차분한 이야기를 하죠. 이것도 다 김여정이 한 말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구사항은 이거예요. 비핵화 협상 없다. 우리는 핵 보유국이다. 네. 핵, 비핵화 협상하자고 말하지 마라. 그 말도 안 되는 거다. 네. 어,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네, 실패한 과거에 집착 말아야. 이게 이제 비핵화 협상하지 말자는 거죠. 근데 협상 안 하면 쟤는 제재 안 풀리, 안 풀립니다. 왜냐면 어, 이란 봤잖아요. 네, 이란. 핵 고집하다 한 대 맞았잖아요, 지금. 저거는 일단 안 풀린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쭉 내려보겠습니다. 뭐 사실 이자놀이라는 표현 때문에 어제 빠졌다기보다는 어, 이 세법 개정안에 대한 어떤 그 실망 매물이 좀 나왔죠. 네, 어, 생각보다, 어, 배당 많이 하고 주주환원 많이 하는 기업에 혜택이 별로 없네? 그래서 어제 지주사, 네, 은행, 증권, 보험이 급락이에요. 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 또 내려오겠습니다. 뭐 김밥도 옛날에 뭐 테마주 있고 했는데 지금 뭐, 네, 이재용의 승부수 어제 후속 기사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네, 이준의 종전 안 하면, 네, 상대국의 백 퍼센트 관세. 이게 진짜 무서운 건데, 어, 러시아에 백 퍼센트 관세 한다고 하면 러시아는 꿈쩍도 안 할 거예요. 러시아 어차피 제재 중인데 뭐, 네, 꿈쩍도 안 할 거예요. 근데 러시아랑 거래하는 모든 국가들. 근데 러시아가 그 천연가스나 이렇게 에너지 강국이잖아요. 근데 이 에너지 강국과 거래하는 모든 국가들의 백 퍼센트 어마어마한 거죠. 예를 들어 중국과도 어쨌든, 네, 지들끼리는 이제, 예, 뭐 같은 편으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잖아요. 한 번씩 사이 안 좋았다고 막 이러는데, 근데 지금 중국하고 무역 합의 잘 되고 있다고 트럼프가 직접 말하고 있죠. 네, 그리고 휴전도 한 구십 일 연장할 것 같다고 이야기 나오고 있고, 근데 이 상태에서, 어, 중국하고 러시아가 에너지 거래하면은 중국이 백 퍼센트 관세 부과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러시아 팔다리 다 자른다는 거기 때문에, 네, 어마어마한 지금 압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표현상으로는 휴전이 아닙니다. 네, 이게 좀 충격적이에요. 종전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팔월 중순 되면은, 어, 관세? 휴전? 좀 종전까지는 좀 오버한 것 같고, 그래요. 러우 전쟁 휴전? 그리고 좀 지나면 뭐 이란도 뭔가 나오겠죠? 핵합의 지금 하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금리 인하. 트럼프 워낙 압박하고 있으니까. 네. 파월 의장을 교체하든 뭐라든 간에 뭐 금리 인하 쭉 진행되는 겁니다. 실적 발표도 팔월 중순 되면 끝나죠. 네, 끝나죠. 그러면 많은 이슈들이 팔월 중순 되면 일단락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많은 이슈들이 정신없이 막 쏟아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변동성이 크게 달하고 있고, 그 높은 변동성으로 인해서 우리한테 매매 기회가 발생하고 있어요. 매도의 기회도 있지만 매수의 기회도 있어요. 네, 그런 주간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다음 주까지는 이렇게 계속 진행되겠죠. 어, 계속 한화그룹 부회장이 동행하는 게 기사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한 번 더 공유드렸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어, 요 뇌전증 신약은 우리나라 일 호 에프디에이 관문을 뚫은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네, 신약이죠. 그래서 이미 미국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매출의 상당수가 미국에서 발생하고 있죠. 근데 이제 한국에 네, 승인을 지금 받으려고 절차를 밟고 있는 거고요. 참고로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적응증 확대, 예, 또 임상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적응증 확대가 이제 뭔지 좀 헷갈리시는 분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나이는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뭐 삼십 세 이상의 성인한테만 네, 허가 받았는데 이제 뭐 십팔 세 이상의, 아, 이제 어, 십 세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어, 적응할 수 있는 연령대를 확대하는 거예요. 네, 그 임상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에프디에이 뚫은 거라서 사실 한국 식약처 뚫는 거예요, 뭐. 네, 어렵지 않죠. 에프디에이가 훨씬 힘든 거니까. 네, 봐주시고, 어, 미중 마라톤 회의. 네, 일단 어, 보자고요. 일단 구십 일 연장이 지금 제일 유력하다고 기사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사 나왔는데 이거는 확정은 아니고요. 검토예요, 검토. 네, 검토. 삼성하고 애플이 일 년에 특허 내는 게 수천 개랍니다. 거기에, 어, 특허당 뭐 천몇, 한국 돈으로 한 천몇백만 원 정도? 네, 그 수수료를 내게 되는데, 근데 그거를 이제 특허를 같이 매겨갖고, 네, 퍼센테이지로 수수료 매기겠다는 거니까 이 기업들 입장에서 어마어마한 부담이죠. 네, 어마어마한 부담이죠. 그리고 어제 트럼프는, 어, 의약품이 포함 안 되었다라고 했거든요. 유럽이랑 협상 관련해서. 근데 유럽에서는 의약품이 포함이라고 말하더라. 이게 어제 아침 방송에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정정이 되었네요. 네, 의약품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싹 다 십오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근데 수출 소식은 좋은데 요거는 두 대뿐이라서 어쨌든 수출 소식은 좋은 거죠. 한국 항공우주 이야기입니다. 네, 쭉쭉 내려오겠습니다. 조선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브라질은 마지막까지 읍소하고 있는데 브라질은 뭔가 분위기가 협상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갖고 진짜 오십 퍼센트 맞을라나 싶어요. 아, 진짜 오십 퍼센트 맞을라나 싶습니다. 근데 또 트럼프가 어제 이런 말 했죠. 아직까지 협상 안 한 국가들, 네, 협상 완료 안 된 국가들, 타결 안 된 국가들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그러면 브라질은 이십 퍼센트인가? 아니면 기존에 발표한 대로 오십 퍼센트인가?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결과 한번 보자고요. 일단 우리나라 주식과 상관이 있는 건 아니니까. 자, 일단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오늘도 매매 전략은 같습니다. 네, 이번 주 슈팅 나온 애들 있죠? 저는 이번에 조선주도 좀 팔았고요. 네, 그리고 변압기도 어제 좀 팔았고요. 제가 변압기 네 개 들고 있었는데 그 중에 어제 두 개 팔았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도 어제 좀 팔았고요. 그리고 자동차는 이번 주에 슬 분할 매수 또 시작할 거고요. 네, 그렇게 일단 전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어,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 의약품이 관세에 포함되었잖아요. 십오 퍼센트에. 이렇게 되면, 어, 의외의 급등 가능성이 있는 게 제약주가 될 수 있어요. 이것도 참고해 주세요. 우리나라도 만약에 네, 의약품이 포함되게 된다면, 어, 비단 자동차만 볼 게 아니라 제약까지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최근 제약주들 수급 좋거든요.
네, 한번 같이 보시고요. 저도 요거, 네, 참고해서 혹시라도, 어, 제약주를 좀 포트 편입해야겠다 라고 판단이 들면은 이번 주에 비중 좀 늘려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어, 이번 방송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